아, 가슴 아픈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오픈 보디빌더들이 향해 가는 곳이 죽음과 그 경계에 맞닿아 있죠. 말 그대로 목숨을 걸고 하는 익스트림이죠. 저도 이제 되게 좋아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인데 고인이 되셨죠. 가슴 아픈 일이기는 한데 그들도 이제 본인이 내가 이제 이렇게 이제 선수 생활을 계속하면 위험하다라는 사실을 그 선수들 당사자들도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그 선수들이 향해 가는 어떻게 보면은 익스트림한 그 길이 팬으로서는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익스트림 스포츠들이 대부분 마찬가지잖아요. 왜 wingsuit 같이 하늘에서 그 날다람쥐 옷을 입고 하강을 하는 그런 익스트림을 즐기는 사람들, 뭐 아니면은 뭐라 그러죠? 야마카시? 벽 타고 막 건물들 뛰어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부상을 입으면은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그 뭐랄까 위험성을 감내하고 그런 스포츠를 즐기는 것처럼 하나의 뭐랄까 그들의 저는 선택이라고 보거든요. 말 그대로 목숨을 걸고 무언가에 도전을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위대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봤을 때는 되게 가치 없는 죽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보디빌딩을 좋아하는 사람이 봤을 때는 아, 제가 되게 위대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제 느끼는 거고, 안타까우면서도 인간의 그 한계는 어디인가, 그것에 대한 궁금증. 솔직히 일반인들은 약물을 쓰던 안 쓰던 관심 없는데 그냥 밥그릇 뺏긴다고 생각하는 트레이너들이 유독 난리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약물 사용자든 뭐 약물 사용을 하지 않든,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보디빌딩이라는 것에 관심이 생기게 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아놀드도 있고 케빈 레브론이라고 하는 선수도 있고 뭐 그런 해외 선수들을 보면서 이제 보디빌딩을 동경해 왔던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약물은 하나의 그러니까 보디빌딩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인식이 있어요. 저는 그것은 약물이 없이는 당연히 불가능한 거니까. 물론 이제 약물을 써도 불가능해요. <laughs> 일반인은 당연히 달성할 수가 없죠. 근데 그런 것들이 유독 좀 부정적으로 보이는 거는 스포츠라는 걸로 경계를 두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더 보디빌딩은 스포츠가 아니에요. 명확히 얘기해서 이제 엔터테인먼트, 그러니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쇼로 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정이라는 가치가 다른 스포츠와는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다른 스포츠에서는 첫 번째 가치가 공정성이에요. 공정성. 너랑 나랑 대등하게 뭔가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도핑 없이 순수하게 자신의 몸의 힘으로만 뭔가를 겨뤄야지 공정이라는 게 형성이 되죠. 근데 이제 보디빌딩은 태생부터 말 그대로 스테로이드와 함께 했기 때문에 쇼로 봐야 되는 건데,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그거를 이제 스포츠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우리나라 보디빌더들의 뭐랄까 그런 행태도 한몫한 거죠. 왜냐하면은 본인들이 선수라고 하면서 막 으스대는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전혀 없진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좀 많이 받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모든 걸 걸어라, 그럼 이룰 것이다.
킹유진이나 이용승님은 전국체전 나가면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그 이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지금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가능성이 사실 좀 낮고요. 우리가 전국체전은 보디빌딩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디빌딩에서 제일 중요한 게 팔, 다리예요. 그러니까 사지가 좋아야 돼, 사지가. 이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physique니까 하체가 부족하잖아요. 이유진 선수가 전국체전으로 가면은 상당히 힘들고, 이용승 씨 같은 경우에는 가능성이 저는 아주 높다고 봐요. 그래서 이용승 씨 같은 경우에는 팔도 좋고 하체도 좋고, 그러니까 이용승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저는 체전을 노려서 국가대표가 되는 그 테크 트리를 타는 걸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설기관 선수처럼 아예 국가대표가 돼서 세계선수권 나가고 이런 걸 하면서 대보협하고 이렇게 좀 짬짬이를 잘하면은 대단한 선수가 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불시 도핑과 <laughs> 무수한 도핑들을 통과해야 되니까 진짜 내추럴을 인증하기에도 제일 좋은 게 대보협이죠. 그리고 대보협이 아직 제가 알기로는 연봉이 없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몇몇 남아있는 그 단체들에서는 연봉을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보는 정확하진 않은데 연봉을 받던 그 형님 중에 한 분하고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아직 연봉이 남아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용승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국체전을 나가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IFBB 백날 해봤자 연봉 안 줘. <laughs> 근데 전국체전은 나가면은 국가대표 마크가 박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건 다르거든요. 그리고 진짜 내추럴이라면은 세계선수권을 가야죠. 세계선수권으로 가서 훈장도 따고, 그러니까 설기관 선수 하는 그 테크 트리 그대로 따라가면은 진짜로 내추럴의 인증도 되고 세계적인 선수도 되고, 그러니까 국가적인, 세계적인 것까지는 아니지만 국가의 이제 대표 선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물론 이제 약간 그 답답한 건 있죠. 체전 시합만 나가야 되니까 사설 시합 못 나가고 이런 게 좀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일 인증받을 수 있는 게 전국체전이다. 이용승 선수는 개인적으로는 아, 체전 나가면은 되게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김정현 선수 러프디젤이랑 같이 운동한 게 발전이 있을까요? 순수 체형만 보면 국내 클피 프로 중 누가 가장 타고났다고 생각하시나요? 김정현 선수죠. 그러니까 김정현 선수의 허리, 그러니까 허리 대비 하체, 허리 대비 어깨, 이걸 봤을 때 김정현 선수랑 그 방지훈 선수 두 분의 그 포텐셜이 아주 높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 김정현 선수가 러프디젤이랑 운동하는 거, 그런 포징 배운 거 이런 걸 보면서 와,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친구가 될 수 있겠구나. 거기다가 김정현 선수는 나이도 어리잖아요. 미래가 진짜 기대된다. 이런 선수 중에 한 명이 김정현 선수예요. 아마 일 낼 것 같아. 제가 볼 때 가장 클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게 이제 김정현 선수다. 현재는 주동근의 타격감이 없는데 무지성으로 운동 볼륨만 많이 가져가는데 도움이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보디빌딩은 파워리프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디빌딩은 무게를 그냥 많이 들고 뭐 볼륨을 많이 가져가고 이게 사실 중요한 게 절대 아니에요. 보디빌딩은 내가 원하는 부위를 타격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부위에 펌핑감을 최대로 몰아넣을 수 있는 게 결국에 가장 빠르게 몸을 만드는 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릉부릉님도 무지성으로 이게 타격감 없는 거 백날 해봤자 진짜로 노가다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죠. 이 타격감이 안 느껴지시는 분들은 일단은 수축과 이완을 완벽하게 이제 시작과 끝을 다 다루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 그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극이라는 걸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무게를 다루면 자연스럽게 자극 플러스 무게가 전달되기 때문에 효율이 높아져요. 그래서 반드시 주동근의 타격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해부학 같은 공부는 어디서 배우시나요? 예를 들어 책 독학이나 연수 같은 거요. 그러니까 연수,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한 13년도, 12년도, 한 10년 전이죠. 10년 전에는 이제 연수를 많이 다녔어요. 세미나, 기능해부학 세미나, 뭐 해부학 세미나, 실제 해부 세미나 뭐 이런 거 쫓아다니면서 공부를 했었고, 지금은 이제 책을 좀 많이 보는 편이죠. 내가 헷갈리는 부분, 그러니까 결국에 공부라는 게 돌아서면 까먹잖아요. 안 그래요? 내가 예를 들어서 자격증 시험을 봤어요. 자격증 시험에 통과를 했어. 그리고 나서 그 자격증 시험에 대한 공부를 안 해. 다 까먹어요. 당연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책을 가까이 둬야 돼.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책상을 보면은 일부러 책을 그냥 이렇게 꽂아놔. 이렇게 내 바로 근거리에다가 책을 놓고, 카운터는 겁나 더러운데 일부러 이렇게 책을 그냥 펴놔요. 이해되시죠? 환경을 이제 공부를 좀 할 수 있게 조성을 해놓는 거예요. 최대한, 그러니까 내가 좀 귀찮아도 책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조성을 해놓으면 그래도 진짜 너무 보기 싫어도 막 피곤하고 해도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글 한 줄을 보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한테도 마찬가지인데 집에도 책을 막 깔아놨어요, 일부러. 그러니까 어떻게든 책에 관심이 없더라도 그냥 궁금하면 한 번이라도 볼 수 있게 이렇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내가 그럼 궁금한 것도 바로바로 찾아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게. 강태프님, 건담포스 김건우, 손성준님, 올림피아 가면 경쟁력 있을까요? 현재는 없다. 냉정하게 얘기해서 지금 가면 없다. 근데 김건우 선수나 손성준 선수가 여기서 멈출 사람들이 아니거든. <laughs> 두 분 다 제가 볼 때 거기서 멈출 선수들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분 다 당연히 근육량이 더 늘어나겠죠. 더 늘어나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지금 김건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2-on-2에서 가능성이 되게 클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손성준 선수는 제가 알기로 키가 꽤 큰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오픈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픈으로 가면은 진짜 솔직히 빡세고 오픈 너무 빡세고 2on2가 그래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이제 김건우 선수가 2on2 가면은 경쟁력이 아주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손성준 선수가 이제 오픈으로 간다 그러면은 근육량을 진짜 더 불려야 되는데, 지금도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탑이지만 더 불려서 이승철 선수 정도의 볼륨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